저희는 이제 제주도로 갑니다. 저희는 가기 전에 이렇게 왜 갑자기 내려놔? 이건 뭐라고요? 연어 크림치즈 롤입니다. 근데 연어가 저기 있군요. 와, 줄이 엄청 길다. 저희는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근데 줄이 엄청 길어요.
아, 이걸로 하면 안 들어간대요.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우리 미아 씨 오늘 스튜디어스 같아, 스튜디어스.
모자이크 해주세요.
아! 뚜루루루뚜. 가운도 있습니다. 가운도 있고요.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가 공기도 지금 따뜻하고요. 너무 좋습니다. 와, 침구도 너무 좋아요, 지금. 아, 좋아요, 좋아요.
생각보다 괜찮은데?
우리 얼마였지? 7만 원?
이거 79,000원?
79,000원인데 지금 화장실. 와, 화장실도 좋습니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지금 저희 숙성도 가는 길에 두 번 중간에 샜어요.
원인 제공자.
<laughs> 이제 웨이팅이 한 얼마?
지금 9번째.
아까 저희 80 몇 번째였거든요? 근데 이제 9번째로 됐습니다.
우리 42번째였어.
이제 42번째였는데 이제 9번째로 돼가지고 슬슬 먹으러 갑니다. 아, 제주도 좋네요. 제주도 아까 소품샵도 갔다가 이제는 신라 면세점 갔다가.
근데 여기 면세점은 국제선만 가능하다고 불러.
나도. 여기 신라 면세점은 국제선 이용자만 가능하대요. 저희는 그래서 살 수도 없고 아마 제주 공항 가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숙성도 맛있겠다. 자, 저희는 숙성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사람 봐. <gasps> 우와. 와, 족발집도 있네. 프라닭도 있다.
와, 프라다?
<laughs>
나쁘지 않은데? 여기 보니까 맥주 한번 까볼게요.
네, 까보세요. 좀 보여주시죠. 숙성도 밀맥주. 기울여서 따라야지. 거품 없이.
나 인스타에서 봤어. 이래야지 속이 더부룩하지 않아.
아, 그래?
어. 좀만 더, 반만 따랐다?
아. 짠. 자, 여러분. 우선 제가 흑돼지 이 삼겹을 하나 집습니다. 그다음엔요, 이거를요, 이렇게 멜젓에 찍어요. 그다음에 와사비. 그다음에 여기 고추 하나. 명란젓 조금. 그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 참나물. 그다음에 김치. 김치를 이렇게 싹 덮어줍니다. 여기 위에다가 마늘까지. 이렇게 됐어요. 흑돼지. 이걸 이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돈 좀 마요?
먹다가 중간에 맥주. 프라닭을 이제 포장해서 갑니다. 이것도 맛있겠다. 초콜릿. 와, 저는 이거 자, 여기는 프라닭입니다. 프라닭. 민영씨, 아까 그 서비스 좀 보여주시겠어요?
아, 일단 단무지.
네.
아니, 이거 알새우칩.
알새우칩을 서비스로 주셨답니다.
새우칩.
와우. 그리고 저 케이크는 부아두스 케이크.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보이지?
와, 부아두스 케이크. 자, 와, 야, 이거 근데 되게 잘 나온다, 민영아? 진짜 잘 나와, 이거.
예.
치킨 안에 감자튀김은 서비스래. <gasps>
원래 다 주는 거 아니야?
와, 아니, 아니야. 포장만 준대. 와, 대박.
우와.
와우. 촛불도 켰습니다. 우와, 근데 향이 진짜 좋다. 이 딸기, 우와.
근데 이게 왜 많이 드시는지 알겠네요. 첫 번째 메뉴거든요, 사실. 세 번째 메뉴 정도는
그 정도만 파서 좀 우려 먹자. 우와. 우와, 근데 되게 스펀지가 엄청 부드러운 것 같은데?
응.
이 케이크 시트가?
응.
자, 여러분, 저희는 아침을 먹으러 은희네 해장국에 왔습니다. 여기가 체인점이라서 몇 개 있는데 2호점으로 왔어요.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나와. 역시 나야.
저희 원래 가려던 데를 못 가고 급하게 여기 찾았는데 너무 좋아요, 지금.
급하게 찾은 것 치고는 진짜 좋아.
와. 이렇게 난 이런 냄새가 좋더라. 모닥, 아, 귀여워. 이렇게 귤밭을 따라가 봅니다. 와, 여기가 원래 가려고 했던 밑강 창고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와. 임영아, 저기 안에 텐트도 있다.
여기, 여기.
어디? 와. 와, 근데 귤 진짜 많다.
따고 싶은데 못 땄.
그니까.
좀 이따. 어.
와. 와, 진짜 잘 나온다.
이거 봐.
와.
진짜, 진짜 많다.
와.
올. 좀 상태 좋은 걸로만 따.
상태 좋은 게 뭐가 있지? 뭔가 다 마음에 들지 않아, 귤이.
어허, 민영씨가 땄어요.
아,
꼬린.
자.
벌써 이만큼 땄어. 여러분, 여기는 유채꽃밭입니다. 짜잔. 와.
있어?
어.
나도 사지.
이렇게 김. 여러분, 저희는 지금 채소 가게 왔습니다. 저는 처음 오는 곳인데 민영 씨는 한번 와봤다고 하네요. 너무 예쁩니다.
여기로 내려갈 수 있어.
어디로요? 네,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근데 모래인데 괜찮아.
뭐, not bad.
안 되겠다. 나 쇼핑백이 너무 커가지고 파손될 것 같아.
뭔데? 뭐가 파손돼?
여기, 여기, 여기.
여러분, 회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방어. 아, 이게 고등어, 이게 방어. 방어, 고등어, 딱새우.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응.
진짜 맛있다. 숙소에서 먹을 수 없는 거.
그치?
아영이가 잘할 것 같아.
야, 그게 다 교육 다 되는 거지. 엄마가 제일 잘했는데 엄마에 이어서 너도 잘하는 것 같아.
제가 지금 광교에 왔습니다. 여기는 광교 엘리웨이라는 데는 거고요. 여기에 책발전소에 가려고 지금 왔어요. 여기 보이시면 책발전소가 있거든요. 이게 그 김소영 아나운서가 하는 서점인데 여기서 이제 뭐 커피도 마실 수도 있고 아니면 원하는 책을 골라서 읽을 수도 있답니다. 여기는 아워 잠시 소금빵이 있는지 확인하러 왔습니다. 근데 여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저 여기 이런 데 처음 와봤는데 진짜 너무 아늑하고 아기자기하고 저는 약간 이런 아울렛 느낌 나는 데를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단지 느낌 나는데 근데 지금 딱인 것 같아요. 소금빵 있는지 없는지 과연 소금빵 있습니까? 없어요. 없습니다. 책발전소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세 번째가 제일 끌리는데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쿠키랑 패션 후르츠 에이드 세 잔을 시켜서 열심히 마음의 양식을 쌌다가 가겠습니다. 한 2시간 정도 있다가 집에 가서 또 2차로 한탄 할 것 같아요. 바이바이.
아, 나 이렇게 얼었을 줄은 몰랐네 또. 저쪽에